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평생을 일군 기업이 경영을 한번 잘못해서 판단을 잘못해서 누가 그랬는지 모르지만 뭐 어느 중에 하나겠죠. 그죠? 부실한 운영, 방만한 운영, 그리고 계획이 없는 운영을 해서, 그죠? 한순간에 이루었던 기업이 지금 다 날아가게 생겼어요. 자, 오늘 뭐라고 그랬냐면 이복현 금융위원장, 금융감독위원장이죠. 이 사람이 요즘 아주 발언이 <laughs> 많아요. 대장이야, 대장. 금융감독, 금융 쪽에서는 이 대장이야, 대장. 이 사람을 뭐 요즘은 이 사람 뭐, 저기 경제부총리보다 이 사람이 더 강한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돈줄을 쥐고 있는 금융감독위원장의 자리가 경제부총리보다 더 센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경제부총리가 기업에 뭐 압박을 할 수 있는 요소는 없잖아요. 그죠? 뭐 근데 이 금융감독위원장은 저 기업 마음에 안 들면 뭐 대출도 하지 마. 그럴 수 있는 자리잖아요. 간접적으로. 자, 뭐라고 그랬냐면, 태영이 오너가 계열사 판돈을 빼돌리는 의심이 있다. 아, 엄청나게 센 발언이에요. 그죠? 이건 뭐라고 그러죠? 조금 돌려서 얘기할 수도 있고, 그죠? 일상적인 표현으로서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돈을 빼돌렸다. 그죠? 배임 횡령의 의미잖아요. <laughs> 그죠? 자, 그 검사 출신이라 확실히 강해요. 그죠? 어쨌든 잘하고 있어요. 시원시원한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죠? 겁을 줘야죠. 그죠? 자기네들은 뒤에서 보겠지만 뭐 시행 시공 해가지고 재산을 수천억 벌었잖아요. 조까지 얘기 나오더라고요. 수조를, 수천억, 수조를 벌었는데 벌어가서 자기 지분이 있으니까 다 배당 받잖아요. 그죠? 그리고 건설회사 배당 잘 주거든. 태영건설, TY홀딩스 뭐 이런 거 배당 잘 줬거든요. 그죠? 배당 잘 준다는 얘기는 뭐예요? 자기들이 배당을 받아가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 내놔라. 사재 출연해라. 그런 얘기겠죠. 지금 우리를 물로 하냐. 그죠? 자기네들은 뭐 하나도 안 내놓고, 그죠? 빠지고, 우리 뭐 금융 지원만 해라. 뭐 금융 지원이라는 게 뭐예요? 다 세금을 지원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버블 경제의 후유증이 대마, 도급순위 16위의 기업을 아주 산산조각을 내고 있어요. 산산조각. 자, 태영건설이 기업 구조 개선 작업 신청 후 협력업체 수분양자보다 회사 오너 일가와 오너 직속 지주회사로부터 챙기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거야. 그죠? 협력업체를 챙겨야 되는데 돈 안 준 데 있으면 줘야 되는데 여기는 먼저 오너들이 돈을 챙겨가고 있다. 그래서 이복현 금융감독위원장이 원장이 직접 나서서 강도 높은 비판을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죠? 자, 구체적인 내용을 보시죠. 태영인더스트리 매각 자금이 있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오너 일가의 급한 일에 소진한 것 같다라는 의심을 하는 거야. 자, 매각한 돈이 오너 일가의 돈 주머니로 들어갔다. 그래서 뭔가 연결고리를 끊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당초 약속한 1549억 원 중 실제로 태영건설에 지원한 금액은 400억밖에 안 됐다. 그죠? 400억. 원래는 1549억이 매각한 태영인더스트리인가? 요거 매각했죠? 요걸 매각한 돈이 태영건설 쪽으로 지원해야 되는데 꼴랑 400억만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대주주 일가의 자금은 파킹되어 있는 것 같다. 그죠? 대주주로, 그러니까 이제 태영인더스트리라는 회사가 이제 TY홀딩스의 자회사겠죠. 그럼 TY홀딩스의 지분을 많이 가진 사람은 대주주겠죠. 그죠? 뭐 윤태영 회장이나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 돈이 그 지분보다 더 많이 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돈은 내놓으라 이거야. 그죠? 태영건설 지원에. 왜 매각한 돈을 태영인더스트리 매각해서 태영건설을 지원하겠다고 했는데 왜 대주주가 또 챙기냐. 그런 표현을 아주 그냥 돌리지 않고 아주 그냥 바로 대받아 쳤어요. 그리고 이제 요런 발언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오늘 SBS 주가가 장중에 엄청나게 올랐었어요. 그죠? 오너의 사재 출연 및 SBS를 비롯한 주력 계열사를 활용해서 전향적인 자구 계획을 내놔라. 내놔라. 자, 전반적으로 이제 금융권에 의존하는 계획들만 나왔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가 볼 때는 이렇게 해서는 이거 워크아웃 신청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더 강한 대책을 내놔라. 자, 최악의 경우 태영건설이 회생 신청에 그러니까 이제 워크아웃이 안 되면 법정관리 들어가겠다. 그죠? 그래서 태영 오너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법정관리 들어가면 태영만 날리면 되는 거거든. 그죠? 근데 이거 잘못하다가 태영을 살리려다가 뭐 태영인더스트리, 블루원, 뭐 에코비트, 심지어는 SBS까지 다 날아가게 생긴 거야. 그만큼 부실이 큰 거야. 그죠? 부실이 크다 보니까 태영 입장에서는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태영 입장에서는 차라리 태영건설만 날려버려? 그런 생각도 들겠죠. 그죠?
자, 이제 그러니까 정부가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 거야. 압박을 하는 거야. 근데 태영건설이 날아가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사실 뭐 윤태영 일가는 태영건설만 날아가면 이거 하나 없어지면 되는 거잖아요. 나머지 기업들 그냥 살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연대 보증 선거만 지금 끌어가고 있다라는 게 정부의 판단이야. 이제 TY홀딩스가 태영건설을 연대 보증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갖고 있다라는 거야. 이것만 날리고 연대 보증만 끊어주면 태영건설만 날아가는 거거든. 그걸 정부가 파악한 것 같아요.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이걸 회생 절차 들어가면 이게 상당히 큰 파장을 일으킨다고. 그죠? 도급순위 16위 회사가 넘어가면 다른 기업도 위험해질 수 있잖아. 시장의 분위기가 싸해지잖아. 싸해지잖아. 그죠? 그리고 외국에서 보는 시선이 안 좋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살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예를 들어 태영건설이 무너지면 이 협력업체와 수분양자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죠? 문제가 생기죠. 파장이 커지죠. 그러니까 태영건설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정부는 가고 있고, 태영건설은 이걸 태영건설을 살리자니 모든 걸 다 내놓으라고 그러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판단이, 이 결론이 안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판단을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 때문에 금감위원장은 건설업 전반에 연쇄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시장 안정 조치를 확대하는 등 다양한 대응 방안을 지금 모색하고 있다. 모색하고 있다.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지금 LH에서 지금 문제가 되는 사업장들 있죠. 태영뿐만이 아니라 이제 여러 기업들이 문제가 되는 사업장을 다 인수를 할 계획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LH는 뭐 자본력이 튼튼한 회사니까. 그죠? 그렇게 그런 얘기도 나왔어요. 자, 실제로 태영그룹 측은 태영인더스트리 매각 자금 중 TY홀딩스 몫으로 세후 1133억 그리고 받았다는 거죠. 이제 매각 자금을. 그리고 이제 TY홀딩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윤석민 태영그룹 회장 몫으로 413억 등 총 1546억을 지원한다고 전에 밝혔어요. 자, 그런데 꼴랑 들어온 건 400억밖에 안 들어왔다는 거야. 꼴랑 들어온 거는. 윤석민 태영그룹 회장 돈도 안 들어왔고, 그리고 TY홀딩스의 1133억도 다 안 들어왔다 이거야. 근데 나머지 돈은 어디다 썼냐? 바로 연대보증을 해결하는데 썼다라는 거예요. 쓴 건지 아니면 쓸 계획인지 어쨌든 안 들어왔다. 지난달 29일 태영인더스트리의 최대 주주 공시에 따르면 TY홀딩스 지분 40% 몫은 주식 양도세율 27.5%를 감안할 경우 세후 696억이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윤 회장 몫은 32%, 그러니까 563억 원이라는 거야. 근데 태영 측이 밝힌 TY홀딩스 몫은 333억 더 들어갔죠. 그죠? 윤 회장 묵은 413억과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차이가 있잖아요. 그죠? 563억이 들어가야 되는데 윤 회장 몫으로 413억이 갔다. 뭔가 돈 차이가 있다라는 거야. 그죠? 자, 그리고 태영그룹이 자구책 중 하나인 그 에코비트, 이게 알짜 회사거든요. 뭐 작년에 한 1,000억 정도, 1,200억 정도까지 흑자를 냈던 그 환경종합업체인데, 자, 이거의 매각의 실효성에도 좀 의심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자, 투자업계에 따르면 TY홀딩스 자회사 에코비트 지분 50%를 담보로 지난해 1월 글로벌 사모펀드 KKR로부터 4천억을 차입해왔어요. 이걸 담보로, 에코비트 담보로 4천억을 가져왔어요. 만약에 4천억을 못 갚으면 지분을 다 압수하겠다라는 계약을 넣었겠죠. 그죠? 넣었죠. 그래서 실제로 이게 부도가 나면, 그러니까 태영건설이 부도가 나고 그러면 말 그대로 이 KKR은 지분만 싹 가져가면 돼. 근데 그 지분의 가치가 4천억이 넘는다고. 그죠? 그러니까 태영이 그거 부도 내기도 쉽지 않아. 그죠? 안 그러면 에코비트가 날아가니까. 그죠? 그러니까 태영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 거야. 자, 이 블루원 이제 골프장인데 이것도 매각과 관련해서 금융감독위원장은 대주주 일가가 급한 채무 면제에 매각 자금을 먼저 쓰고, 그러니까 연대 보증 썼던 거, 그런 것들, 채무 고리를 다 끊는 거, 그리고 남는 돈을 태영건설에 투입하겠다. 그러니까 이 채권단 입장에서는 불만이 많은 거죠. 그죠? 불만이 많은 거죠. 이래가지고 사업장이 돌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채권단이 니네들이 돈 더 내서 그냥 사업을 이어가라, 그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거지. 자, 이 이야기를 세세하게 금융감독위원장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현금성 자산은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블루원 매각을 통해서는. 자, 그리고 이 위원장은 태영 측이 방송법 제약을 이유로 매각에 부정적인 SBS 지분 대신 TY홀딩스 지분을 유동성 제공 등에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있다는 채권단 의견도 전달했다. 그러니까 방송국 매각하기 싫으면 TY홀딩스라도 지분을 유동성으로 제공해라. 담보로 제공해라. 그러나 태영 입장에서는 TY홀딩스를 잘못 넘겨주면 SBS도 날아가는 거지. 그죠? <laughs> 똑같은 얘기죠. 자, 이 위원장이 데드라인을 정했어요. 이게 원래 11일까지가 회의가 되는 건데 이번 주말 6일 또는 7일 채권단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추가 자구안을 내놔라. 내놔라. 그냥 최후 통첩을 한 거야. 그죠? 아, 이 사람 아주 금쪽 같, 반쪽 아주 그냥 대쪽 같아요. 그죠? 아, 이 사람 제가 보기에는 그 뭐죠?
금융감독위원장보다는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일 잘할 것 같아요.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죠? 개인적으로 볼 때는 사람이 아주 대단한 사람 같아요. 이런 사람을, 괜찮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자, 이번 주말까지 태영의 변화가 없다면 매주 일요일 비상거시경제 점검회의에서 워크아웃이 아닌 회생 절차로 갈지가 결정될 가능성이 있다. 그죠? 회생 절차로 간다. 자, 이렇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이 태영이 이 SBS 뭐 다른 자회사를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에코비트가 날아갈 수 있어. 물론 이제 에코비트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또 강구하겠지만 뭐 거기까지는 아직 나온 건 없으니까. 자, 태영이 만약에 회생 절차로 들어간다고 하면 이 에코비트가 날아간다 라는 거예요. 이 에코비트라는 회사는 그냥 KKR이 그냥 날로 먹는다라는 거야. 자, 거기에 좀 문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채권단 입장에서 보니까 TY홀딩스가 약속을 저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판 돈을 이제 지원을 해야 되는데, TY홀딩스의 자신들의 채무 상환에 급급한 것 같다라는 거야. 결국은 TY홀딩스가 태영건설을 날리고 에코비트를 지키기 위한, 에코비트와 SBS를 지키기 위한 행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하고 의심을 하는 거야. 그런 의심의 시점에 금감위원장이 아주 강한 발언을 했어요. 그죠? 이 금감위원장의 강한 발언은 항상 무슨 얘기가 있냐면, 무슨 뒷배경이 있냐면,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또 검사 출신이잖아. 검계가 아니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대기업들 뭐 사실 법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얼마나 약점이 많았겠어요. 그죠? 뭐 세무검사도 세무조사도 할 수 있고 막 그렇잖아. 그러니까 뭐 여차하면 다 뒤지겠다라는 거잖아. 니들 제대로 안 하면, 그죠? 제대로 안 하면 자기만 살겠다고 그렇게 간다고 하면, 예. 정부 입장에서는 진짜 태영이 무너지면 이건 뭐 말이 아니거든. 그지? 말이 아니지. 자, TY홀딩스가 태영건설 연대 채무를 모두 갚아 디폴트 우려를 해소하면 태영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더라도 TY홀딩스로 불씨가 옮겨가는 것은 최소화할 수 있다. 이게 이제 태영의 전략 같아. 그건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태영만 날리겠다. 그리고 KKR은 지키고 SBS는 지키자. 아, 이건 완전히 조강지처 버리는 거지. 태영 입장에서는. 그죠? 아, 태영이라는 회사가, 뭐 회사가 태영건설이잖아. 그러니까 이 회사가 내가 보니까 그동안 이제 방송국 운영하고, 그죠? 그 다음에 다른 자회사 뭐 골프장 운영하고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태영건설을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아. 그죠? 다른 건설회사 비해서. 그러니까 태영건설이 그 좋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어도 크지를 못했어. 그죠? 아파트 사업을 더 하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막판에 좀 물 좋을 때 또 사업을 너무 그 어처구니 없는 사업들을 많이 벌려서 결국은 이렇게 된 거야. 그죠? 이렇게 된 거다. 자, 상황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양측이 대치 상황이야, 지금. 대치 상황. 자, 태영 측이 지난달 26일 태영인더스트리 매각으로 확보한 2062억 지원하는 대신 TY홀딩스가 보증한 경북 구미 꽃동산 아파트 프로젝트 파이낸싱 채무 500억 원을 갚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자꾸 채무 보증 헌금만 잘라내고 있다라는 게 드러나는 거야. 자꾸 드러나는 거야. 그래서 태영 측의 행보가 자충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보경 금융감독위원장도 태영 측 자구안은 태영건설 지원이 아니라 총수재산의 핵심인 TY홀딩스, 이게 핵심이죠. 총수재산의 핵심인 TY홀딩스 지키기를 하고 있다. 오너 일가를 위한 자구계획이다 라는 의심이 된다 이거야. 그죠? 금융감독위원장이 보기에 TY홀딩스가 갖고 있는 유동자산이 워크아웃 계획에 1원도 포함이 안 됐다라고 또 비판도 하면서 현재 TY홀딩스의 만기 도래하는 신용보증금이 제공한 태영건설 연대채무는 800억. 그죠? 금융당국의 요체국으로 상한 유예 상태에 있다. 자, 이것만 갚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TY홀딩스는. 자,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 상황. 자, 이제 최후 통첩을 했으니까 태영 측에서 답변이 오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